안녕하세요, 윤스키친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도 토큐뉴스의 기사가 올라와서 요약해드립니다. 에드먼즈가 루시드 에어를 오천 마일 운행하면서 기쁨점과 문제점을 알렸는데요. 에드먼즈가 소유한 차량은 그랜드 투어링으로 가격은 가장 비싼 백사십, 오백 달러입니다. 좋은 점은 루시드 에어는 파워가 끝이 없는 것을 느꼈고 내부 공간은 승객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동 중에 프로필을 전환할 수 있기를 원하지만 관련 설정으로 다양한 운전자 프로필 만들 수 있다는 점도 높이 평가되었습니다. 개방성 그리고 우드 및 부드러운 인조 가죽으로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장소로 만듭니다. 오토 업데이트도 비교적 짧은 시간에 서른 개 이상의 업데이트가 발송되어 루시드 세단을 개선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에드먼즈가 테스트한 이브이 차량 중에 가장 높은 수준이며 일렉트릭 아메리카 스테이션을 삼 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 사용의 단순성 또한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루시드 에어를 장거리 도로 여행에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이브이 중 하나라고 합니다. 나쁜 점은 터치스크린과 사각지대 카메라 반응 속도가 느린다는 것입니다. 너무 느려서 카메라가 켜질 때까지 차선 변경이 때때로 완료되었습니다. 차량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가끔 난다고 하네요. 그리고 리모컨의 배터리가 방전되어 차량에서 몇 시간 동안 나오질 못했다고 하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알기로 손잡이를 힘을 줘서 당기면 수동으로 문이 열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주행거리가 오백십육 마일에서 사백삼십팔 마일로 주행거리가 부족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장기적인 루시드의 시작일 뿐이며 개선의 여지가 많습니다. 테슬라도 빌드 품질 때문에 오랜 시간 고생을 했고 루시드도 열심히 오토 업데이트 중이니 기다려줘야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기사는 더 먼슬리풀 기사입니다. 리비안 및 루시드 그룹이 이브이 및 청정에너지 이티에프의 문을 열었습니다. 루시드와 리비안은 흥미로운 전기차 스타트업입니다. 두 회사 모두 리비안은 전기 픽업트럭, 에스유브이 배달용 밴으로 루시드는 고급 전기 세단 라인으로 제품에 대한 극찬을 받았습니다. 주주들에게는 불행하게도 두 주식 모두 여러가지 이유로 현재 사상 최저치를 맴돌고 있습니다. 주요 문제는 두 회사 모두 수익성이 없고 엄청난 속도로 현금을 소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valuation입니다. 두 주식 모두 조기에 높은 시가 총액에 도달했지만 더 적당한 수준으로 추락했습니다. 높은 이자율은 이제 돈을 빌리는데 더 비싸기 때문에 다가오는 역풍이기도 합니다. 이 역풍은 융자 비용이 더 많이 들기 때문에 대규모 재량 구매에 대한 인센티브가 덜한 잠재 고객에게도 영향을 미치는 양날의 검입니다. 두 주식은 가치를 인정받으려면 증명해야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리비안과 루시드에 관심이 있는 투자자는 두 주식에 올인하는 대신 상장지수 펀드를 매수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눈에 띄는 이티에프 중 하나는 퍼스트 트러스트 나스닥 클린 에지 그린 에너지 인덱스 큐씨엘엔입니다. 지금 좋은 구매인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큐씨엘엔 펀드는 이천칠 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티에프가 오늘날처럼 널리 보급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더 베테랑 청정에너지 이티에프 중 하나입니다. 이티에프의 목적은 간단합니다.
에너지 전환에 투자하고 내즈덱 클린 에지 그린 에너지 인덱스를 추적하는 것입니다. 퍼스트 트러스트의 펀드 요약을 인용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지능, 재생 가능한 전력 생산 및 재생 가능한 연료 또는 에너지 저장 및 변환. 다시 말해 펀드의 구성 요소는 에너지 전환에 영향을 미치는 거의 모든 산업의 크고 작은 회사일 수 있습니다. 삼월 이십사일 현재 펀드 보유량을 보면 반도체, 이브이 회사, 태양광 회사, 유틸리티, 운영업체 및 금융사 사이의 다각화가 잘 조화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브이 전선에서 세 개 회사가 상위 열 개 주식입니다. 테슬라 티에스엘에이 육 점 이사 퍼센트가 펀드의 팔 퍼센트, 루시드가 삼 점 구 퍼센트, 알이 삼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위의 기사를 확인해서 QCLN ETF 종목을 검색을 해봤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이일까지 종목 구성에는 루시드와 리비안이 포함이 안 됐습니다. 이십삼 년 이월 기준으로 테슬라 구 점 삼 퍼센트, 리비안 오 점 삼 퍼센트, 루시드 삼 점 구 퍼센트 종목 구성으로 나옵니다. 루시드가 불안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투자 방향을 선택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세 번째 뉴스는 전기차 시장의 안 좋은 소식인데요. 애덤스 행정부는 오늘 사월 일일 리튬 이온 배터리로 구동되는 테슬라와 다른 자동차 소유자들이 배터리가 일반 대중에게 미치는 위험이 잘 문서화되어 있다는 이유로 그들의 차량을 다섯 개 자치구로 운전하는 것을 금지하는 긴급 명령을 내릴 것입니다. 연방 당국이 지난 이 년간 수십 건의 전기차 화재를 추적하고 있는 가운데 애덤스 시장은 폭발하는 테슬라, 포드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 또는 캐딜락 라이크의 다음 희생자가 될 것이라는 뉴욕 시민들의 두려움을 진정시키기 위해 신속하게 움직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히조너는 캘리포니아주 새크라멘토와 펜실베이니아주 모리스 카운티에서 폭발한 전기차 사진을 보여주며 우리는 이 차들이 도시에서 단순히 진화할 수 없는 화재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피해를 보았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운전을 금지하는 긴급 명령을 하면 전기차 운전자들에게 불편함이 생겨서 수요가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듭니다. 화재에 대한 해결책을 빨리 찾아야 할 것 같은데요. 오늘은 세 가지 뉴스를 가져와 봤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뉴스는 뒤로 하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